황룡강과 영산강 사이에 펼쳐진 넓고 비옥한 평야. 예로부터 농업 문화가 발달한 이곳 광산구. 광산구에는 농업과 함께 자리 잡은 것이 있었다. 바로 광산농악이다. 마륵동, 유계동, 칠석동, 소촌동, 산월동 등 광산구의 다양한 농악이 집대성된 광산농악은 호남 우도농악에 속한다. 광산농악은 신명나고 흥겨운 가락으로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며 한 해 풍년을 바라는 마음으로 행해졌다.
광산농악은 그 광주 직할시 때 전국 민속예술경연대회에 출전한 팀을 구성을 할 필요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광주 직할시에서 마륵 농악을 중심으로 해서 광산구 여러 지역에 흩어져 있던 농악들, 예를 들어서 칠석이라든가 뭐 유계동, 동고, 소촌 이런 그 곳에 그 산재되어 있던 농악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농악팀을 만들어서 출전을 시켰어요. 광산농악의 구성은 크게 마을에 우리가 굿을 치러 들어갔을 때 그 마을 사람들한테 우리 굿을 기량을 보여주고 마을 사람들이 들어오게끔 허락을 해야 들어가거든요. 옛날에는 그 마을마다 다 농악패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 마을에서는 자기 농악패들이 이렇게 건립을 하고 마당발을 했었어요. 근데 그 뛰어난 농악패들이 다른 지역을 갔을 때는 시험을 보듯이 동네 앞에서 굿을 쳐서 시험을 봐요. 그게 바로 마을 문에 들어가는 마을 입구 들어가는 문굿이에요. 그 문굿과 또한 그 마을의 수호신인 당산신이 갑자기 깽가를 치고 들어가고 허락도 없이 들어가면은 당산신이 놀래가지고 마을 해를 끼쳐요. 예? 그래서 당산신을 달래기 위한, 우리가 이렇게 마을에 굿을 치러 왔으니까 놀래지 말고 재밌게 놀다 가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당산굿을 치고, 또 그렇게 마을로 들어가면 각 마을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뭐 샘, 부엌, 막 화장실, 뭐 방, 이런 것들이 각 곳곳에 있는 그 신에게 그 고하는 그 마당발비가 있었고, 또한 그런 마당발비 과정 속에서 그 농악 단원들이 전부 다 그 모여서 그 기량을 발휘하는 판굿이 있었어요.
그 농악에는 앞치배와 뒤치배가 있습니다. 앞치배는 보통 악기를 치는 사람들이고 뒤치배는 잡색이라고 해서 얼굴에 탈을 쓰고 이렇게 극도 하고 춤도 추고 그다음 사람들하고 이렇게 소통도 하는 그런 역할이 있는데 이 뒤치배들이 하나의 이렇게 어떤 극을 만드는 겁니다.
흥겨운 가락을 연주하는 앞치배와 그 가락에 맞춰 신명나는 춤사위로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주는 뒷치배. 이런 흥겨움이 바로 광산농악의 특징인데 광산농악의 진법에서도 흥겨움을 찾아볼 수 있다.
광산농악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그 남도의 그 화려함과 그 또한 그 진법들이 다양해요. 특히 꽹과리 가락은 내고 달고 맵고 푸는, 예? 우리 기승전결이라 그러잖아요. 또 봄, 여름, 가을, 겨울 같이 이렇게 내고 달고 맵고 푸는 이런 과정들이 정확해요. 그 다음에 가락들이 굉장히 화려하고 장가락의 어떤 기교들이 독특한 어떤 그 꽹과리 가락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광산농악의 특징들은 단적으로 이야기하면은 화려하고 기교가 뛰어나고 또 진법이 다양하다는 거죠.
현재 광산농악은 매년 꾸준히 정기 발표회를 열어 시민들에게 광산농악을 알리고 있으며 광산농악 배움터 교실을 열어 농악의 전통을 잇기 위해 교육 활동도 하고 있다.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저희들이 이제 21년도 작년에 전수관이 이 개관이 되나서 금년에는 기존에 있었던 어떤 활동들과 더해서 아주 이 전수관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어떤 프로그램과 개발과 또한 그 일반 시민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들 또 더 타 지역과 연대를 통해 교류를 통해서 광산농악 알리는 작업에 더 우리가 힘을 쏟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잃어버렸던 우리의 농악 소리를 찾아 재구성하여 만든 광산농악. 호남 우도 농악을 기반으로 멋에 흥까지 더해진 광산농악을 널리 알리기 위한 그들의 노력. 전통과 명맥을 잇고 있는 광산농악은 오늘도 상쇠의 꽹과리 소리 아래 구슬땀을 흘린다.